근데 제부 일 진짜 열심히 하시네.
아, 열심히 해야죠. 그래야 이 지긋지긋한 방구석 오피스 탈출할 거 아니냐고요.
내가 할 말 대신해줘서 고맙네. 아, 빨랑들 나와. 점심들 먹어.
아, 장모님. 아, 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는 아, 여긴 처형방이 아니라 이 이영애 디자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발 불쑥불쑥 들어오지 좀 마시라고요.
아, 누가 불쑥 들어갔나? 아니, 문 밖에 서 있는 거 안 보이나? 아유, 참. 아, 빨랑들 나와. 국수 삶았는데 불기 전에.
아, 지금 열한 시 반이라고요. 저희 이영애 디자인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꼴랑 문패 하나 붙여놓고 유나는. 아유, 참. 내 집일세. 내 집 점심시간 맞추기 싫으면 나가서 드시든가.
아유, 왜 제부한테 그래. 사무실 얻을 돈 없어서 집에서 일하는 게 제부 탓도 아닌데.
아이고, 나 속 터져서 그런다 왜? 어? 이렇게 집에서 뭉개고들 있으니 어? 동네 사람들 죄다 백수인 줄 알고 쑥덕거리지. 어? 나는 니네들 뒤치다꺼리 하느라 쉴 틈도 없지. 아유, 내 팔자야. 어? 불어 터진 국수 먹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엄마한테 줘 터지기 전에 빨리 나가죠.
네.
아니, 비빔국수했어? 아유, 통풍에는 밀가루가 안 좋다는데 그 밥 좀 하지.
아이고, 내일 모레 쉼 바라보는 딸년 걱정 그만하고 마누라 걱정도 좀 그렇게 해보셔. 머리, 어깨, 무릎, 팔다리 다 망가진 내가 어, 얘네들 삼시세끼 밥 해대느라 아주 손에 물 마를 새가 없구만. 안쓰럽지도 않소?
그 사람 참가. 아, 요즘에 무슨 말만 하면 게 성질이야.
언니 요즘 통풍 많이 좋아져서 약도 안 먹던데 뭐. 한 끼 정도 국수 먹는다고 큰일 안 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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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서 어서 식사하자. 어?
아, 저희 밥 먹을 시간 없어요.
저 지금 시음회장에 김이사가 온다 그래가지고 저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다고요.
아, 얼른 한술 뜨고 가. 다 삶아놓은 국수 어쩌라고.
아, 그래, 어서 와서 한술 떠. 빨리 와, 빨리 들어와. 어?
뭐, 아, 하긴 제가 빨리 먹고 나가죠. 예?
그래, 어서 먹어, 빨리.
아, 시간 없는데.
한술 떠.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여보, 저 세수만 하고 나올 테니까 빨리 준비하고 있어요.
왜?
야, 야, 이거 한술 더 떠.
더 먹을 게 없어. 다 먹었어, 언니.
와, 역시 저 형. 아니, 어떻게 국수 한 그릇을 한 입에.
후루룩 국수 처먹듯이 후루룩 시집이나 가졌으면 좋으련만. 야, 이승준 그 사람 베트남에서 언제 온다냐?
내년까지 계약 기간 남았다는 것 같은데.
다 늙어서 연애질이나 하고 앉았고 오늘 당장 임신해도 다 낳아서 키우면은 환갑인데 어쩌려고 그래. 아유.
그러게. 롱디 너무 오래 하면 안 좋은데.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잖아.
우린 맨날 이십사 시간 붙어 있으니까 마음에서 멀어질 일 없겠다규. 그지? <laughs>